353번. 여기서 문제가 A1은 1이래. 그래 놓고 지금 일반항은 이렇게 됐고 이거를 구하래. 그럼 일단 이거 구하라는 걸 보면 n에다가 1 넣고 2 넣고 3 넣고 4 넣고 해서 총 11까지 넣는 걸 다 더한 거지. 그러면 얘는 이거를 구하라는 거지. 여기서 순차적 대입을 해버리면 일단 여기서 n은 2부터래. 그럼 2부터 넣어보자. N은 2, n은 3, n은 4. 한번 이 정도만 넣어보자. 그러면 A2 이렇게 되니까 이거는 k는 1 넣어서 1까지 넣으라고 했으니까 1이 되는 거지. 그러면 두 번째 항은 1이랑 똑같으니까 1이 되겠고 A3은 여기 2, AK가 되니까 얘는 A1 더하기 A2가 되는 거지. 그러면 1 더하기 1이니까 2. 그러면 n은 4, A4는 이렇게 되니까 A1 더하기 A2 더하기 A3이 되는 거고 최종적으로 A4는 4가 되겠네. 그러면 규칙이 보이지? 뭐냐면 일단 첫째 항 1, 둘째 항 1, 셋째 항 2, 넷째 항 4. 그러면 다섯째 항은 얘네들 다 더한 거가 되겠지? 그럼 8. 그러면 그 다음 번째는 얘네들 다 더한 거. 16. 그 다음 번째는 다 더하면 32. 그러면 여기서부터는 지금 곱하기 2, 곱하기 2, 곱하기 2, 곱하기 2 이렇게 된다는 거지. 그래서 이렇게 되겠지. 뭐냐면 A 11번째, 11번째까지라고 했으니까 1, 2, 3, 4, 5, 6, 7, 8, 9, 10, 11번째 항이 이렇게 나왔어. 그럼 얘네들이 이제 분모로 가니까 이 식에 맞게 차례대로 대입을 해주면 1분의 1, 여기 1분의 1, 여기 2분의 1 이렇게 되겠지. 이 식을 이렇게 정리해보면. 근데 문제 풀 때는 사실 이거 다 안 써도 되겠지. 지금은 조금 보기 편하라고 이렇게 다 쓴 건데 문제 풀 때는 대충, 대충 규칙만 찾으면 된다는 거. 그러면 여기 지금 이 부분부터 이 부분까지는 얘네들은 2의 거듭제곱 형태로 되어 있어. 그러면 여기는 지금 1 더하기 1이니까 2가 되는 거잖아. 그러면 더하기 여기서부터는 지금 등비수열이지. 첫째 항이 2분의 1, 공비가 2분의 1. 그러면 항의 수는 몇 개일까? 얘가 지금 2의 1제곱, 2의 2제곱, 2의 3제곱, 2의 4제곱이니까 1, 2, 3, 7, 8, 9, 9개가 된다는 거지. 항의 개수는. 그럼 얘는 등비수열의 합공식을 이용해서 구해주면 되겠지. 그러면 2분의 1 이런 식으로 된다는 거고 2분의 1, 2분의 1 계산해주고 그러면 얘와 얘를 더해주면 3 빼기 2분의 1의 9제곱이 정답이 되겠지.